안녕하세요. GTA 스포츠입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캔자스시티를 상대로 10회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워크오프 안타의 도움으로 6대5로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론토의 선발 투수 맥스 카스티요는 기대했던 것만큼의 활약을 못해주고 3 플러스 이닝 만에 마운드에서 내려가며 불펜 데이를 만들고 말았고요. 이후 토론토와 캔자스시티는 데칼코마니 같이 3회에 1점, 4회에 2점을 각각 올리고 3대3 동점으로 연장전에 들어갔는데요. 심지어 9회를 마친 상황에서 안타수까지 8개로 똑같았고요. 연장 10회 초 마운드에 올라온 토론토의 조던 로마노는 투아웃 주자 3루 상황에서 캔자스시티의 지명타자 비니 파스콴티노에게 우측 폴대 안쪽으로 날아가는 투런 홈런을 허용하면서 경기 스코어를 3대5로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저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아, 토론토는 역시 안 되는구나 하고 경기를 포기하게 만드는 순간이었는데요. 요즘 운이 너무 따라주지 않는 토론토의 분위기상 패하는 게 당연해 보이는 경기잖아요. 토론토는 하지만 10회 말 역전을 노리며 2루의 고스트 주자 스프링어가, 타석에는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가 올라옵니다. 캔자스시티의 투수는 지난 시즌 토론토에서 트레이드됐던 조엘 파얀푸스로 교체가 되었는데요. 오늘 하루 종일 토론토에게 잘못된 스트라이크 판정으로 애를 먹이던 주심 존 베이커는 결국 게레로 주니어에게도 잘못된 스트라이크 콜을 하는데, 이에 열이 받은 게레로 주니어는 타격 박스 밖으로 잠시 나갔다가 열을 식히고 들어와 방망이로 홈플레이트를 한번 내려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5구째 투구를 쳐낸 타구가 중견수 담장을 향해 날아가 2루타가 되면서 스프링어를 홈으로 불러들이고 스코어를 4대5로 만들죠. 게레로 주니어는 2루 베이스 위에서 심판에게 보라는 듯이 양팔로 가슴을 치며 포효를 합니다. 정말 심판들이 너무 문제예요. 아무튼 노아웃 주자 2루 상황에서 게레로 주니어를 홈으로 불러들여야 최소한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비실비실한 <laughs> 타피아가 대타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피아는 이번 시즌 욕도 많이 먹고 했지만 이상하게 모두가 기대를 안 할 때 장타를 때려내며 팀의 승리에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어제도 4타수 3안타를 쳐냈던 타피아가 오늘도 중견수 쪽으로 빠지는 안타를 쳐내며 게레로 주니어를 홈으로 불러들여 스코어를 5대5 동점으로 만듭니다. 요즘 너무 답답한 토론토의 타선이라 기대 없이 10회 말 토론토의 공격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무리 캔자스시티가 약한 팀이라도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타석에서 보 비셋의 안타로 노아웃 주자 1, 2루를 만들어 놓는 것을 보면서도 불안감은 가시지를 않더군요. 지난 일주일간 얼마나 토론토가 믿지 못할 경기들을 했으면 그렇겠습니까?
결국 오늘 경기의 해결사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쳐내며 타피아를 2루에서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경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지난달까지 저에게 많은 욕을 먹었던 에르난데스가 드디어 자신의 본 모습을 찾아준 것 같아 안심이 되네요. 오늘 경기도 역시 선발 투수 없이 벌어진 경기라서 그런지 토론토는 명성만큼의 실력을 보여주지 못해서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선발 투수의 영입이 절실하다는 것과 보 비셋이 점점 토론토의 계륵이 되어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도 들었던 경기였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꿈이 있다면 후안 소토를 비셋과 바꿨으면 좋겠는데 애킨스가 그런 딜을 할 정도의 인물이 아닌 것 같아서요. 토론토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로 49승 43패가 되었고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은 보스턴보다 앞선 아메리칸 리그 동부 3위에 위치해 있겠습니다. 와일드카드도 보스턴 경기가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일단 3위에 단독으로 있겠고요. 내일은 캔자스시티와의 4연전 마지막 경기이자 올스타 브레이크 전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토론토의 선발은 호세 버리오스가 나설 것인데 이번에도 좋은 버리오스가 마운드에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We acknowledge the many lands that we place our heritage on. We acknowledge the many nations that have walked this land and us, the Anishinaabe, the Haudenosaunee, the Huron-Wyandot. We acknowledge the many nations that walk this land today and welcome them to these lands of Mississaugas and Anishinaabe.